안녕하세요. 오늘의 포토의 김효정입니다.
박소희입니다. 오늘 효정씨가 가져온 사진은 흰 국화 사진이네요.
네, 혹시 꽃바구니에 뭐라고 쓰여 있는지 보이세요?
네, 바다의 킹왕짱 선생님 사랑합니다라고 쓰여 있는데 흰 국화에 선생님 사랑합니다라는 말은 참 어울리지 않는 것 같거든요.
네. 네.
이 세월호와 관련된 사진인가요?
네, 맞습니다. 오늘이 스승의 날이잖아요.
그렇죠.
그런데 또 오늘은 지난 4월 16일 세월호 침몰 사고가 발생한 지 딱 한 달 되는 시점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뒤에 보이는 사진은 이번 사고로 돌아가신 스승에게 이제 빨간 카네이션 대신 흰 국화를 그 제자들이 갖다 놓은 거라고 하는데요. 너무 슬프죠.
네, 바다의 킹왕짱이란 말이 참 장난스럽게는 적혀 있는데 저는 너무나 슬프게 느껴집니다. 그런데 이번 세월호 침몰 사고로 희생된 선생님들이 몇 분 계시죠?
네, 아이들과 함께 수학여행 길에 올랐던 단원고 교사는 총 14명이었고요. 그중에 3명은 구조되었으나 6명은 차가운 주검이 되어 돌아왔습니다. 그러나 더 안타까운 건 5명의 교사는 아직도 실종 상태라는 겁니다.
실종 학생들의 가족들도 정말 가슴이 아플 것 같은데, 그런데 생각해보면 우리 교사분들도 누군가에겐 자식이잖아요.
네.
가족분들이 정말 힘들어하실 것 같습니다.
네. 네, 그럼요. 사랑하는 가족을 잃게 되면 아마 어느 누구라도 똑같이 가슴 아프고 힘들겠죠. 하지만 실종교사의 가족들은 자식을 잃고 오열하는 학부모들 앞에서 마음 놓고 슬퍼하지도 못한다고 합니다.
정말 고통스러울 것 같은데요.
네.
살아남은 것조차도 고통일 것 같습니다.
네, 세월호에서 구조된 교사들은 극적으로 살아남았지만 안타깝게도 제자를 버려두고 혼자만 살아나온 죄인이라는 죄책감에 고통스러운 날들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.
네.
네, 그래서 지난달 18일 구조된 3명의 교사 중 단원고 교감 강모 씨는 죄책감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 자살이라는 극단적인 선택으로 생을 마감하기도 했죠.
네, 살아남은 이 단원고 학생들도 지금 굉장히 괴로워하면서 또 자신만 살아남았다라는 죄책감에 시달린다고 하는데요.
네.
아이들을 책임진 선생님들은 오죽하시겠습니까? 정말 안타깝습니다.
네, 단원고에게는 오늘이 가장 슬픈 스승의 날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하지만 이 비극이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는 게 너무 안타까운데요. 지금 남아있는 실종자들 단 한 명도 빠짐없이 모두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길 기도하겠습니다.